제가 오랜만에 유모차 영상으로 다시 <laughs> 돌아왔습니다. 엄마 나왔어? 간다, 엄마는. 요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은요, 바로 부가부 엔트예요. 그래요? 부가부 엔트 시리즈는 부가부 B보다 한 단계 낮은 레벨이에요. 그래서 휴대하기 정말 간편하게 나온 그런 유모차고, 제가 이제 부가부 엔트를 구매한 이유가 여행을 가는데 제가 이제 비행기를 타는 여행을 이제 가게 되었어요. 기내에도 반입이 되는 유모차를 알아보던 와중에 부가부 엔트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딱 folding했을 때 사이즈가 캐리어 사이즈만하게 나와 있어요. 저희 아기가 이번에 이제 11kg를 초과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들고 다닐 수가 없는 무게여서 지금 갓 11.5kg를 돌파하신 10개월 아이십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기를 태우시는 건데, 조금만 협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정국. 엄마랑 띠띠빵빵 갈게요. 새해 빠방이 어떠세요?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실까요? 아직은 과자가 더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당기시면 아기의 머리에 딱 맞게 높이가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울기가 조절이 가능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익스텐션이 돼요. 잘 가려지나요? 손님 괜찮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브레이크를 풀으시고 가겠습니다. 우후! 그리고 부가부 엔트의 가장 큰 단점이라 하면은 footrest. <laughs> 지금 보시다시피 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발 footrest를 사야지 조금 아기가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트가 작은 단점을 보완시켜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이거 이제 footrest를 따로 구매하시는 건데요. 이건 저는 아마존에서 30불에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이제 딱 달아서 이렇게 이제 다리가 올라갈 수 있게끔 설치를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휴대용 유모차를 구입할 때 제일 첫 번째로 봤던 게 이제 기내에 들고 갈 수 있을 정도로 가벼운지, 그리고 얼마나 착착착 접히는지, 그리고 힙함, 세상 힙함이 들어가야겠죠. 어쨌든 유모차도 이뻐야지. 요즘은 패션의 완성이 유모차잖아요. 엄마들은. <laughs> 어떻게 하면 힙해 보이게 나올까? 간다, 엄마는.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산 가격을 공유해 드릴게요. 얼마 나왔어?
380 몇 불이었는데.
아, 벌써? 저는 요번에 프로모션을 많이 해가지고 389불에 구매를 했고요. 이것은 이제 세금을 포함하지 않는 그런 가격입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한 540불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색깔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검은 색깔 부가부 엔트를 구매를 했고 389불에 구매를 했습니다. 와우, 자리가 <laughs> 엄청 남네.
가자.
자리가 엄청 남네. 좋아, 좋아. 네, 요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